강의 시작하겠습니다. 예, 가현이는 기울기를 잘못 봤다 그랬죠? 그러면 절편은 제대로 봤을 거예요. 그러니까 가현이가 본 것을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. Y는 a x 더하기 b. 그랬더니 마이너스 이, 삼과 일, 마이너스 삼을 지났다고 했어요. 요번에 다원이는 요번에는 y 절편을 잘못 봤다 그랬어요. 그러니까 y는 요번에는 기울기 a는 제대로 봤으니까 ax 더하기 b 다시라고 해보겠습니다. 그랬을 때 일, 마이너스 육, 오, 마이너스 구를 지났다 그랬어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일차함수 y는 ax 더하기 b를 구해서 나머지 문제를 풀면 되겠죠? 예, a와 b를 구해내면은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 가현이로부터 우리가 b를 한번 구해 봅시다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이, 삼, 일, 마이너스 삼은 이 어, 일차함수 그래프가 지나가게 되겠죠. 그러니까 대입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음, 삼은 마이너스 이 에이 다시 더하기 b, 그 다음 마이너스 삼은 a 다시 더하기 b. 자, 여기서 b를 소거시키면 안 돼요. 우리는 b 값을 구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a 다시 우리 잘못 본 것을 없애버려야 됩니다. 그래서 두 번째 식을 두 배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육은 이 에이 다시 더하기 이 비가 되죠. 자, 요것을 일 번, 이 번, 요것을 이 다시라고 하고 일과 이 다시식을 더하겠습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삼은 a 다시에 관한 식은 없어지죠? 이것은 삼 비가 되니까 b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예, b는 구했어요. 자, 그 다음 다원이의 조건으로부터 우리가 a를 구해봅시다. 이번에는 마이너스 육은 a 더하기 b 다시, 요것이 삼 번식이라고 하고, 그 다음 마이너스 구는 오 에이 더하기 b 다시, 이것을 사 번이라고 하겠습니다. 예, 우리는 b 다시는 필요 없죠. 그러니까 사 번에서 삼 번식을 빼보겠습니다. 그러면 예, 마이너스 구에서 마이너스 삼을 빼면, 아, 마이너스 육을 빼면 마이너스 삼이 되고, 예, 오 에이에서 a를 빼면 사 에이가 됩니다. b 다시는 없어지네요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
자, 여기서 우리가 a, b를 알아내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렇게 해서 y는 ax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 x 더하 x 빼기 일이라는 걸 알아냈어요. 그랬을 때 이 그래프가 k, k 빼기 삼을 지난다 그랬으니까 그러면 여기다가 k, x 자리에 k, y 자리에 k 빼기 삼을 집어넣으면 등식이 성립해야 되겠죠? 자, 그러면 k에 대한 식을 세워봅시다. K 빼기 삼은 마이너스 삼, 아, 사분의 삼 곱하기 k 빼기 일이 되네요. 자, 마이너스 사분의 삼 k를 왼쪽으로, 마이너스 아, 삼을 오른쪽으로 이항을 하면, 예, k 더하기 사분의 삼 케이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이니까 이가 되네요. 자, 요거는 계산하면 사분의 칠 케이가 이와 같으니까, 예, k는 이 곱하기 칠분의 사가 돼서 정답은 칠분의 팔이 되겠습니다. 예, 보기 이 번이 정답이네요.